너무 대놓고 이렇게 찍고 있나?
괜찮아. 드디어 왔습니다.
수류탄 가볼게요.
저렇게 해서 빼자 여기서 뭐.
네. 벡스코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한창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지스타 참여하는 업체들이. 그래서 지금 지스타 앞에 차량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지스타 벡스코 건물 안에 들어왔습니다. 한창 업체들의 준비가 바빠 보여요. 여기가 언리얼 부스 같아요. 언리얼 부스가 입구에 있고요. 정면에는 다크앤다크가 보이네요. 다른 인디 업체들도 많아요. 무슨 지금 한창 저희도 준비 중이네요.
이거를 여기 없어.
키 인식을 한번 해줘야 돼.
그때 갔던.
아침부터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 벡스코에 오셔가지고 벌써 이거 아침부터 줄 서 있는 거. 리버스 1995 엄청나죠?
열심히 영업하고 계시는 우리 훈정님 계시고요. 이제 좀 부끄러워서 숨어있는 조시욱 이사님. 저희 게임 시연할 수 있는 부스인데요. 되게 몰입해서 게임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웹툰도 여기서 볼 수 있고요. 이쪽 부스에서는 모바일, 언스토퍼블 모바일 게임도 이렇게 화면이 잠깐 꺼졌네요. 지금 저희 게임 시연 현장에 지금 사람이 만석이네요. 사람들의 반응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설정이 괴물이나 무서운 키워드가 있어서 고민이 많았어요.
무슨 얘기 하셨죠?
아, 저희 그 회사 이름은 제가 밝히기 조금 어렵고 대만 쪽에 퍼블리싱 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서로 약간 오해가 조금 있었어서 미팅이 잘 되진 않았습니다. 이제 저희는 대만에서 활용하는 별도의 플랫폼이 있는 줄 알았고 그쪽은 글로벌 퍼블리싱을 하는 거를 생각을 하고 왔었어서 저희가 또 글로벌 퍼블리싱은 다른 회사랑 조금 진행을 먼저 하고 있는 건이 있어서 좀 같이 하기 어렵게 된 상황입니다.
저희 벡스코 1일차 끝나고 철수하는 길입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에?
오늘 어떠셨어요?
Too busy.
아, 되게 바빴군요.
오늘 되게 저희 회사에 관심 많은 분들 와가지고 명함 교환하고 되게 독특하신 분들도 왔고, 저희 독특한 게임이잖아요. 그 독특하신 분들 많이 왔어요. 제일 좋았던 거는 그러니까 여러 곳을 돌아다녔는데 가장 이제 되게 눈에 많이 띄었다. 그래가지고 한 두세 번씩 찾아오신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두세 번씩이나요?
그리고 근데 외국 분들도 좀 많이 와오셔가지고 되게 뭐 그래픽적인 거나 또는 이제 안에서 뭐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는 모르겠으나 이제 플레이하는데 뭐 내용까지는 많이 못 보시잖아요.
네. 네.
잠깐 오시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되게 눈에 딱 와닿는 게 있었대요. 저 멀리서 왔는데도. 그래서 오늘 줄이 그리고 안 끊겼어요.
아,
정말 바빴거든요.
맞아요. 계속 PC 4대가 다 계속 돌아갔어요.
그래서 두세 명씩 계속 웨이팅 있고 세 분, 네 분도 이제 웨이팅 해주시고 너무 고마웠죠.
네. 네.
근데 오늘 경험으로는 이제 PC는 더 한 두 대 더, 그래서 총 이제 더 많이 가져올게.
네.
푹 주무셨나요?
네?
푹 주무셨나요?
너무 잘 잤어요. 너무 잘 자서 세 번 일어났어요. 오늘은 또 어제도 사람이 한 거의 저희 부스에 300명 정도 찾아온 것 같은데 오늘 또 금요일이라서 피크다 보니까 한 주에 사람이 또 얼마나 올지 좀 예감이 안 돼요. 어제 행운 상자 한 것도 다 나갔거든요.
로스트아크가 이게 지금.
네, 저기다 보시면 다 저 로스트아크 줄이거든요. 저거 엄청납니다. 그 다음에 저쪽 끝에서도 무슨 그 이미르? 레전드 이미르라는 그거 게임을 홍보하는데 그쪽 사람들 많이 조금씩 몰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왼쪽에 조작기 설정돼 있고요. F키가
이거 제가 한번 눌러드릴게요. 어머. 감사합니다. 배지는 저 이거 두 종류 있는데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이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자리만 작성해 주세요.
지스타여가지고 게임 처음 해봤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기대됩니다.
조성재님. 번호 어떻게 돼요? 이. <laughs> 이지훈님. 이지훈님. 재준님. 정재준님. 정재준님. 함. 형. 형주. 아니, 저 모르는 사람이에요. 네, 이제 지스타 지금 몇 년째 오고 있고 아들이 너무 오고 싶어서 어제 오늘 계속 왔는데 지금 이 부스에서 너무 재밌는 게임도 체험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응원하겠습니다. 또 좋은 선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3일차입니다. 오늘도 사람이 역시나 많네요.
아, 저기. 와, 저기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잘 나와요?
왜 돌아갔지? 매워.
눈높이를? 네.
자, V 한 번만 해주세요, 여기.
아, 그러니까 꼴보기 싫어. 뭐 어떡할 거야, 머리도. 아씨.
오히려.
아, 진짜. 잘 어울린다. 너 괜찮을 것 같은데.